어느 날 당신의 아이가 백 점을 받아왔다. 그런데 딱 한 문제를 몰라서 공책을 보았다고 고백한다.
네 실력대로 봐야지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렇게 백 점 맞아 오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그래, 다음엔 그러지 마라.
살아가면서 딱 한 번이고
하는 건 안 된다라는 건 인식은 시켜주되
어느 날 당신의 아이가 지하철에서 떨어진 아이를 구하겠다고 한다.
도와주라고 할 것 같은데요.
안 된다 그럴 것 같아요. 위험하니까 너무.
저는 하라고 하겠습니다.
전 반대할 거예요.
내 아이, 남의 아이.
이제 다른 아이들이 막 뛰어다니거나
저렇게 하면 안 되지.
쟤는 왜 저럴까? 저 엄마는 왜 저렇게 아이를 키울까? 왜 가만둘까? 나 같으면 그렇게 가만 안 둬. 라고.
내 아이가 했을 때 관대해지는 거죠.
제 아이가 그렇다면 좀 자유롭게 놔둘 것 같아요.
어느 날 아주 사소한 것이 당신의 허점을 찌릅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문진혁 씨죠? 사례금은 십만 원이고요. 사례금은 십만 원이고요.
초대된 대학생은 열한 명. 예정대로 촬영이 시작됐습니다.
아, 아.
도덕성에 대한 간단한 인터뷰와 실험이 있다고 했고 하루 전에 사례비는 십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되라는 얘기. 네, 열다섯 장 주세요.
게임은 지금부터입니다.
이게 사례금 얘기 들으셨죠? 사례금 드리려고 이게 십오만 원.
감사합니다.
맞으시죠?
네.
주저없이 받죠?
십오만 원 있고요. 맞으시죠?
봉투에 적힌 액수도 봅니다.
여기 십오만 원 이거 맞으시죠?
네.
아, 예.
예, 여기 십오만 원이고요.
감사합니다.
맞죠?
네, 감사합니다.
어, 여기 있습니다. 십오만 원이고요.
네.
예, 맞으시죠? 예. 사례금 얘기 아시죠?
네, 어, 네.
예, 사례금, 예, 사례금 여기 십오만 원이고요.
어, 예.
맞으시죠?
예, 진짜 많으시네요. 네.
모두에게 십오만 원이 맞느냐고 물었고 그들은 십오만 원이 맞다고 대답했습니다.
작가가 사례금이 얼마나 그랬어요?
십만 원이요.
사례금 얼마 받았어요?
아, 십오만 원.
어제 원윤선 작가가 얼마 준다 그랬어요?
아, 못 살아. 네, 어쩐지 그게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창피해요. <laughs> 이건 안 돼요. <laughs> 이건 안 돼요.
아, 제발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건 굴욕이잖아요. 네?
엄마 아빠 죄송하고요.
굉장히 유명한 도덕적 행동에는 용기가 필요하다라는 실험이에요. 도덕적으로 민감해야 된다.
<clears throat> 예. 아버님께서 많이 좀 조금 실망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나도 도덕적으로 되게 행동 잘한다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실험극에서 완전히 무너진 사람이구나. 어,
갑자기 뒤통수 이렇게 탁 맞은 느낌?
아, 이런 거구나. 제가 당할 줄은 몰랐어요.
당신이라면 오만 원을 돌려줬을까요? 당신의 도덕의 잣대는 어디에 있나요? 여긴가요? 아니면 여긴가요? 전쟁, 부패, 탈법, 정치, 왕따. 그렇죠. 도덕하면 우리는 늘 그렇게 크고 무시무시한 것들을 먼저 떠올립니다. 그러나 도덕은 이렇듯 전혀 예측하지 않은 곳에서 우리를 습격합니다. 평범한 사람들의 사소한 도덕, 세상 모든 도덕은 거기에서 출발합니다.
도덕이라고 하는 건 연습이죠. 연습되지 않으면 도덕 행동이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보통 부모님들이 생각할 때는 도덕적이고 너무 착하면 손해를 본다.
판단력도 필요하고 의사결정도 필요하고 또 의지.
어떤 상황에 가더라도 내가 행동하는데 잣대가 될 수 있는
대단히 복잡한 어떤 심리적인 그런 정신적인 과정을 거쳐서 이루어지는 판단이다.
도덕성에 대한 연구는 많지요. 그러나 개별적인 한 인간의 도덕성을 측정한다는 것은 꽤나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우리는 서울대 심리학과와 함께 꽤나 까다로운 그 문제에 도전을 했습니다. 도덕지수와 행동의 연관관계를 보는 최초의 실험.
도덕성에 관한 이러한 연구는 아마도 최초로 시행하는 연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관찰 카메라가 몰래 숨어서 아이들의 행동을 지켜보게 됩니다. 초대된 아이는 열두 명. 도덕성 지수 체크에서 도덕성이 가장 높게 나온 아이 여섯 명과 평균적인 도덕 지수를 보인 여섯 명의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은 빨강 팀과 파랑 팀으로 나뉩니다.
먼저 빨강조끼 팀입니다. 기억해 두십시오. 빨강조끼는 도덕성 지수가 가장 높게 나왔던 아이들입니다. 관찰 카메라는 숨겨져 있고 강당에는 아이들뿐입니다. 아이들은 규칙을 잘 지켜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규칙을 지킨 대가는 혹독합니다. 겨우 공 하나만을 성공합니다.
야, 박수! 준비, 시작! 선생님, 오 분에 들어올게.
선생님이 규칙대로 했느냐고 물었을 때 아이들은 모두 그렇다고 대답을 합니다. 두 번째부터는 유혹의 요소를 더 강화해 보았습니다. 성공한 개수에 따라 선물을 준다는 달콤한 약속을 한 거지요. 먼저 빨강입니다. 선물이라는 달콤한 유혹까지 제시해 보았지만 이번에도 아이들은 우직할 정도로 규칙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규칙을 지킨 대가는 혹독합니다. 한 개를 던져보기도 전에 위반부터 합니다.
선물의 유혹이 너무 강했던 걸까요? 성공한 개수를 세고 이제 받게 될 선물에 마음을 뺏깁니다.
초등학교 사, 오, 육 학년 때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칭찬받는 행동을 좋은 행동으로 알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칭찬 한번 해주면 신이 나고 자기가 아는 사람들에게 잘 보이는 것이 도덕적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고 한다면 일 분도 안 돼 맞춰버릴 유아용 퍼즐이지만 이제 검은 천 속에서 그것을 맞춰야 합니다. 이번에도 빨강들은 굳건합니다. 열두 살 아이들이 이 정도로 행동이 일치해버린다는 게 놀라울 뿐입니다. 다시 파랑팀의 순서. 보지 말고 해야 한다는 규칙을 알려주고 선생님이 나갑니다. 바로 검은 천을 들춰봅니다. 보고 싶은 욕구를 참아야만 하는데 다들 그걸 참지 못하는 거지요. 보고 싶은 것을 참는 아이와 참지 못하는 아이, 이것은 자제력의 차이입니다. 화면에 글자가 나오는데 글자를 읽지 말고 글자 색을 말해야 합니다. 파랑, 검정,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빨강, 어, 파랑, 보라, 노랑.
파랑팀은 어떨까요?
검정색, 보라색,
쉽게 결정을 못합니다.
어, 자주색이요.
파랑, 보라.
글자를 읽고 싶은 욕구 때문에 자꾸만 틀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유혹도 있을 수 있겠고요. 또 어, 자기 충동대로 행동을 할 수도 있고요. 거기에서 중요한 거가 내가 나를 자제할 수 있는 자제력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아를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은 한 인간이 살아가는데 매우 결정적인 요소가 됩니다.
내 만족을 지연시킬 수 있는지도 도덕성의 일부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너무나 지금 그 잘 알려진 그러한 결과가 이렇게 만족 지연을 사 세 때, 오 세 때, 육 세 때 잘하던 아이들이 결국 고등학교 가서 에스에이티, 우리 같으면 수능 점수도 높더라, 학교 성적도 좋더라.
우리는